짱구 처맞고 죽는 영상입니다, 여러분들.
아, 안 될 거야.
한번 보고 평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댓글에다 잔인하다고.
아니 나 헛새가 너무 커서 제발이요.
이 새끼가 내 지갑 가져갈라 해가지고 깜짝 놀랐. 이 새끼야, 야, 이 새끼야 막 남의 지갑 가져갈라 해가지고 깜짝 놀랐네.
야 내가 속도보다 빠르다. 집에서 같이 시작했는데.
오늘도 재미있는 소환사의 협곡.
어 속도 궁했는데 나 깜놀했거든. 내가 이겼.
꼬마, 지금 누구에게 하는 말이야?
아 커버 장인 커버 장인 커버 장인. 아 역시 커버 너무 잘해.
아, 이 새끼, 이 새끼, 이 새끼, 이 새끼, 이 새끼, 야. 아, 이 새끼 존나 빠른데?
다른 세계에서 온 사람한텐 그런 권리가 없던 것도 몰라.
아, 야, 아, 씨발. 투뿔 개 같은.
이 세계에서 내 말이 곧 법이니까 말이야. 원래 세계로 돌아갈 수 없으니까 너희도 내 말을 따라야 해.
맞아 요즘 이런 거 다 살아 돈이 양 옛날에도 짱구에서 꼭 기분으로 갈 거예요.
무식한 주제에 큰 소린 잘도 치노. 이 세계가 어떻게 돼 있는지 알아? 내가 장담하지. 너희들은 영원히 돌아갈 수 없다.
나도 장담하겠어요. 우린 반드시 돌아갈 거예요. 그래요.
아 나 왜 맞지?
야, 설마 이거 지냐? 에바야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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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아, 승현이.
못 막아. 이걸 어떻게 막아?
야, 5초만 버텨. 1초만 버텨, 1초만 버텨.
처맞고 죽었습니다.
야, 제발 5초만.
처맞고 죽었.